자, 일단 역시나 로터스 아이엠은 아직까지 요루 운영을 합니다. 뭐 요루를 쓰고 있긴 한데, 왜냐면 이게 뭐 중간에 요원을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지금 방법이 거의 안 보여요. 왜냐면 에임이 뭐 압도적으로 지금 아이엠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만 보고 딱 이제 내가 얘기해줄게. 우리 씨 삼일일 뭔지 알지 다? 기억나?
아, 얘들아, 텐션 올려, 텐션 올려, 빨리 빨리 빨리.
아...
우리 이제 이제 준비한 거 보여주는 거야. 지금까지 형한테 혼나면서 준비했던 거 이제 나오는 거라고.
아, 결실이다 씨발.
뭐 어떻게 로터스
아, 나 지금 누군데?
어, 또 모릅니다.
네.
네.
자, 이제 디사이더 맵 로터스로 가는데
어? 덴모 오멘? 양쪽 다 지금 조합이 네.
아니, 초연막이요?
막내! 막내 선창해라! 쓰리, 투, 원, 화이팅!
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아이엠과 그리고 셰르파 선수들입니다. 자, 먼저 팀 IAM 정규 시즌 사 승 삼 패, 특히나 round robin 막판 세 경기는 모두 승리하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아, 팀 아이엠이 되겠습니다. 제스트가 이적하고 흔들리는 시기도 있었지만 갓데드 임파 코치를 영입하게 되면서 내부 정리를 끝마쳤어요.
네, 그 정리가 된 이후에 잡았던 팀이 엘에프지 포탈, 셰르파, 에스엘티 성남. 되게 굵직굵직한 팀들을 잡아내면서 자신감은 이미 많이 올라와 있을 거고요.
네. 자, 이제 잠시 후면은 첫 번째 맵인 아이스박스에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오, 게코의 케이오까지 섞어왔습니다. 아이엠이. 그러니까 그 최근에 있었던 마드리드 때도 나왔던 조합이긴 한데 게코와 케이오의 섬광 연계를 통해서 눈사람
게코. 아, 이거 조합 우리랑 똑같네.
아이엠의 조합이 되겠고요. 할 거거든요, 셰르파 입장에서.
네.
어차피 봉쇄에다가 심판도 있는 상태다 보니까 안 되면 누르면서 가도 돼요.
음.
자, 총기가 상대가 짧을 만한 상황이니까 그냥
어,
와, 그렇지. 이런 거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이런 게 필요합니다.
이런 게 필요해.
이런 게 필요하죠.
정말 과감한 선택이었었는데 버니가 한 명을 잡고 빠져나왔어요.
공격팀 시작 진영 쪽에 있는 선수도 되게 이게 이쪽에서 액션 주면 튀어나올 확률도 있어요.
그냥 다요 이 사람. 와, 아, 죽었다 이거. 와, 이게 안 죽어요?
아, 이게 위 보고 있을 때
이렇게 조용히 파는 거 생각해야 돼.
이쪽 이쪽
가스비가 이게 반응이 되나요?
오, 나이스.
오!
오!
어, 사고 났어요.
이겨있는 싸움이다. 이겨있는 싸움이다.
일단은 가스비 볼을 잡아냈고요.
해줘야 되는데요?
정면 쪽에선 일단 하니.
마냥 A로 가는 것도
아유, 아깝다 이거.
뒤쪽에 있는 인원들이. 자, 근데 이맘때쯤이면 IAM 입장에서는 어, 구덩이 펼쳤어? 우리에게 요동봇 있는데 요동봇으로 청소하고 가면 되지, 이 생각을 할 겁니다.
어, 무력화 명령도 있다.
있는 상황이고요. 말씀해주셨던 그 요동봇 지금 써요.
플래시 다이브 한각치고 요동봇.
바이퍼가 이거 안 풀릴 수 있나?
아유.
오, 오, 안 걸렸고.
오, 잡았어요 근데? 아, 근데 이거 너무 그림이.
네. 아직까지 구덩이가 내려간 건 아니니까요. 빵공이 하나.
아.
내려갔고.
와.
오! 템포가 마무리.
다행이다.
굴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잠시만.
저지. 저지.
아, 야, 이게 안 죽어요? 와, 나이스.
아,
어, 이러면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괜찮아.
이러고 빠지면 됩니다.
와, 덴모의 저지에 감동이 있는데?
예, 되는지가 중요해요. 일단 갓데드가 의심은 하고 있습니다.
자, 폭폭 피면서 일단 가는데요.
어, 구칠이 끊기면 큰일 나요.
웨이비가 일단 갓데드를. 구칠이 하나.
와! 아니 해반 전에
끊기면 큰일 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잡았죠?
네, 아 이거 사 면 초과죠. 심지어 스파이크가 위에 떨어져 있어서.
그러니까요.
가스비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샷밖에 없어요.
가스비, 가스비, 에피나가 마무리.
와.
구칠이가 총을 좀 쏘긴 해. 총을 잘 쏴, 구칠이. 다른 거는요? 그런 부족한 게 뭔가요? 야, 진짜. 아, 님들 진짜 진짜 나쁘다. 그냥 사람들이. 아니 그냥 어? 아 맞지 맞지. 아 맞지 맞지. 아 총 구칠이 총 잘 쏘지. 아 그냥 이러고 끝내면 되는데 어? 아 왜 그걸 더 또 막 이렇게 끌어내려고 그래요 또. 그래서 답변은 언제 이지라. 나가 이 새끼들아. 나가.
구칠아 너는 초탄 놓치면 무조건 져. 오른손에만 스탯이 몰빵되어 있다니까? 왼손은 그냥 씨발 브론즈야 라고 했는데 그 말 진짜 정확해.
또 이끌어냈고요.
거기다가 봉쇄랑 심판이 썩고 있어요. 이제 B 앞단에다가 어, 앞라인에다가 스킬까지 투자하면서 갈 수밖에 없고.
자, 봉쇄 일단 눌렀고요.
자, 카운터 쪽을 생각을 하겠죠.
나도, 나도 도망갈게.
아이엠입니다.
도망간다.
자, 일단 봉쇄는 끝났고요.
설치를 얼마나 저지를 시킬 수 있느냐, 타이밍을 버느냐인데 일단 설치는 되고 이러면은 본 사람 네, 스킬 투자하면서 미는 것도 방법일 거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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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티 미는 건지.
지금 한이 잘
시티 미는 거 몰라.
둘이 해봐. 개코랑 제트 둘이 해봐.
야, 이거 뺑 칠게 이거.
태워가면서 공세가
해봐. 올려줄게.
야, 사이트.
야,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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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있는데요.
어, 이러면 한이 살아야 돼요.
올렸음.
아니 하나
수도 있기 때문에 버니가 볼을 잡아냈고요.
올려 올려.
옐로우 바이퍼야. 옐로우에 바이퍼. 우리 해체부 보내놨어. 옐로우 그대로, 옐로우 그대로.
사 대 삼 구도인데 트레이드가 바로 만들어졌고요.
어, 근데 진짜 팀플레이 다 보시는데요?
에피나.
와.
에피나. 아, 구칠이가 마무리.
그러니까 방금 전에도 피킹 나올 때 갓데드가 어차피 무력화 병력이니까 먼저 나와서 대신 맞아주고 그 다음에 연달아 나오는 더블 피킹 이런 건.
근데 그걸 한번 꼬아서 아이엠의 일단 사이드 전진입니다. A 전진.
버니.
오, 이거 아래 있는 거 체크가 아래 있는 거 체크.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어, 하나 더.
아,
최대한 못 피해주면서.
이 양각이라.
네.
어, 근데 견디는데요, 한이? 견뎠어요.
단
백업 다 왔어요. 백업 다 왔습니다.
체력 이. 음,
아, 플래시 다이브 백업 들어갔네요.
자, 근데 보우가 또 버니를 마무리 시켜줬고요.
근데 이거는 아이엠이 이득인 게
맞아, 맞아.
에이 빠져.
베이스랑 끼었어 끝.
어, 뭐 했어?
그래,
숫자 차이는 사 대 이입니다.
수학 보고 빠졌죠, 아이엠은 냉정하게.
네. 어, 야 주방 안 지나가는데 이러면은 이제
싫어 너 라인 더 빼. 싫어 너 라인 더 빼 일로.
옆구리 조, 어, 어깨 조심해야겠는데요.
어, 드리블 대고 그냥 빼는 게 맞아요, 이건.
네.
사람으로 그냥 빼는 게 맞아요.
예.
픽대로 이미 오더가 다 된 것 같은데요.
구덩이 올라갑니다.
자, 근데 어차피 구덩이가 펼쳐져도 이번 라운드도 덴모가 지금 요동보스에 들고 있는 라운드라서 구덩이 안쪽 청소를 요동보스로 해버리면 됩니다.
거기다가 같은 있기 때문에
사이트 개코궁 쓰고 해. 개코궁 개코궁 오른쪽 간다.
잡았고요.
개코궁.
요동보 요동보
끝단에 있는 거 알아요.
야야 내 앞에 내 앞에.
다리 봤어요.
제로 포인트로 이미 사이트를 찍었다 보니까 걸 알고 있었어요.
아, 빨리 빨리
에피나가 망공을 잡아내주고 결국 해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뒤지고 싶어?
해체 완료. 네 번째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조심해.
망공이 사는 게 중요해요. 최대한 정보만 얻고 빠지면서 시간을 좀 벌어보는 게 필요합니다.
어, 좋아요.
어쨌든 피스톨 라운드를 내줬고 셰르파는 이번 확실히 짧은
스킬 단 두 개. 제로 포인트랑 뱅으로 바로 이제 없다는 거 확인하고 바로 설.
잘했습니다. 어차피 총기가 고민하지 말자.
야, 좋긴 좋다, 확실히.
어차피 A로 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거짓말이라고 하더라도 retake 하면 된다는.
오 잠시만, 와 이걸 이거를 또 잡아요?
하지만
커버가 좋아요. 커버가 좋고 일단 설치가 된 게 큽니다.
네.
이런 백업이 참 좋네요.
나이스. 몰리 좋고요.
이러면서 에피나는 미드에 심고 좋은데요.
점프 피킹.
나이스 덴모야.
아니 IM.
팀플레이.
어 근데 보호도 오늘?
야.
갓데드 그리고 에피나가 정리를 해냅니다.
궁 쓰고. <laughs> 아 들어가네. <laughs> 아니 아 들어가는 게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우리랑 비슷해. 아 근데 너무 잘 들어가는데? 아니 잘한다. 어? 아니 잘하는데 아이엠? 야 공격 잘하네.
영역을 먹어놓은 게 아니었다 보니까 다시 시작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액션을 줬었는데
그러니까 자신감으로 때려 넣을 생각이 뭔데, 아, 인가 본데요. 우리 오늘 연계가 좀 잘 된다. 그래서 swarm으로 언더 지우고 바로 그냥 던져서 와 이걸 그냥
빨라요. 빠르게.
어, 스킬 셋업 너무 좋아요.
네.
빠르게 와요.
그러니까 셋업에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셋업으로 밀었어요 그냥.
그러니까 영역 전개가 좀 빠르게 되면서 장악도 동시에 됐고요.
retake 구도 맞기도 괜찮은 게 일단 설치가 된 것도 된 거고 위치도 좋은 데다가 무력화 명령도 있어가지고 묶기 되게
네.
맞지.
좋은 상황이거든요.
저설은 사실 못, 못 이겨.
체크.
어.
가 오면 같이 들어오는 게 나아 보이긴 한데. 어, 아니, 맞아 찍었네요. 예.
아이고 저 떨어져.
세팅이 되어 있다면 앞에서 지워줬고 이거 그냥 해만으로
몰리 까고 몰리 개 많죠?
밀고 나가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
정찰 하나를
에코 몰리도 던져갖고.
밀고 있는데
어, 근데 위에서 버니.
그렇지. 저거 저거.
해체 해체.
저걸 봐야 돼.
반해체가 됐고.
어 잠시만 말도 안 돼.
더 가요 더 가요.
어? 얘들 아니, 아니 약간 머리가 띵해질라.
야 이게
지랄!
이걸 졌네? 이게 <laughs> 아이엠이야 씨발. 아 형 코치 아니야? 이게 아이엠이라니요. 어. 뭔 소리야 그게.
이거 맞물리겠는데요, 두 팀? 네, 근데 제로 포인트가 꽂히는 것 때문에 셰르파가 바로 타이밍 잡고 들어가는 거는 어려워요.
네.
아래쪽!
어,
와, 근데 한의 노림수는 진짜 날카로웠는데.
네, 이거만 해도 이득이에요 지금. 한 명의 체력이 빠졌다, 숨통을 뺐다. 그래서 덴모가
지원!
아,
자, 트레이드가 됐고요.
어?
어? 아니 갓데드.
아니 갓데드 미쳤어요.
이것 때문에 그냥 템포가 죽어버렸는데요.
독성장막 켜달라? 혹은 사이트에서 메꾸자?
어?
어, 근데 버니가 갖고.
네. 플래시 드라이브, 에피다갈드 가스비 트레이드.
갓데드가 얼마나 견딜 수...
아, 버티지 못합니다. 웨이비가 마무리.
네, 셰르파도 진짜 그 적합한 표현인지 소위 깡이
상대 한번 공 있다.
네.
장난 아니야. 저게 드라이하게 미는 판단이.
카드를 일으켜보자.
야, 대단하네요.
자, 결국 심판까지 눌렀고요.
구칠이?
어, 이거 웨이비 체력이 체력이 없어가지고.
뒤통수 하나? 그러니까요.
몰라요.
위에 있는 거.
몰라요. 잡았어요. 칠이
구칠입니다.
아, 이거 큰 거였는데요.
잘했네 침착하게. 잘했네 구칠이. 어.
파이브 주머니에 두 개 있는 거를 더 깊게 쓸 수 있는 갓데드예요.
일단 독성장막 올려놓고 폭포까지 쓰면서
폭포 전에 잘
자, 눈사람 밀러갑니다. 플래시 드라이브 연계.
연막까지 쓰면서 어. 한이 대본을 잡아냈고요.
끊었고.
자, 버니, 버니.
어! 끊었어요.
아니 한
삼 대 일 교환이 만들어졌고요.
근데 진짜 이 두 팀의 경기는요.
자, 근데 아껴뒀던 플래시.
플래시 드라이브.
갓데드!
갓데드.
근데 좀 더 봐야 돼.
갓데드!
에이스! 에이스!
돌진하는 무력화 켰고요.
죽었어! 에이스!
에이스! 갓데드!
야, 신입니다, 신!
이게 케이오의 점수를 받는데요.
갓데드!
야,
야, 그니까.
네.
야, 뺑은 갓대! 갓대드! 와! 야!
바로 이 선수입니다. 갓데드.
끝날 수 있는데요. 끝날 수 있는데요.
셰르파!
야.
야, 레이나 픽이 결국엔 해결해 주네요. 와.
스파이크 해체 완료. 결국 두 번째 맵 바인드의 승자는 셰르파입니다.
이제 그만 보고 딱 이제 내가 얘기해줄게. 우리 씨 삼일일 뭔지 알지 다? 기억나?
Yes, sir. 아, 얘들아, 텐션 올려, 텐션 올려, 빨리, 빨리, 빨리. 까랄루, 까랄루, 까랄루. 우리 이제 이제 준비한 거 보여주는 거야. 지금까지 형한테 혼나면서 준비했던 거 이제 나오는 거라고.
오케이. 아, 결실이다 씨발.
뭐 어떻게 두근두근데?
어?
두근데?
아, 나 지금 두근데.
일주일 동안 로터스만 한 열다섯 맵 했어 얘들아. 열다섯 판.
이발.
Let's fucking 뭐야.
아, 많이 하긴 했다. 진짜 난, 난 오늘 보여줘야 된다.
내가 봤을 때 오늘 똥 이거 삼 세트 똥 싸면 좆대무다 좆대무.
<laughs>
아, 너 부담 가지지 말고 스근하게 해.
자, 이제 decider map 로터스로 가는데
덴모 오멘?
양쪽 다 지금 조합이.
아니 초연막이요?
네.
아예?
와, 잠시만.
로터스로 가는데
덴모 오멘?
진짜 나왔다.
양쪽 다 쓰고.
와, 진짜 덴모 오멘을 하네요.
하고 싶은 거 못해서 진 거야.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이겼어. 뭔 말인지 알지?
하긴 했잖아.
우리는 하고 싶은 거 해서 이겨야 돼.
오케이, 야 막내 막내 손 차려라. 삼, 이, 일, 화이팅!
자, 오.
아이가 석가래를 미는 판단 좋습니다. 석가래 쪽에다가 피해망상까지 태워놓고 석가래 라인을 밀어.
자, 템포!
야, 이거 트리 밀자, 트리. 트리 내거 드론으로 밀자, 드론으로 그냥 해.
자,
그래도 셰르파가 지금 상단부는 쥐고 있는 거는 큽니다.
네.
네.
사이트 백, 사이트 백.
언더 진다.
사이트 백.
피해망상 건지면서 들어갑니다.
안에서 어떻게 견딜 수 있을지.
어, 양각.
언더 다운.
하나 더.
어, 너무 좋은데요. 피해망상으로 앞단 지우고 동시에 갓데드가 잘라 들어가면서 에피나가 상단부를 동시에 튀어나오고. 저는 지금
안 가도 돼?
우리 씨씨 한번 할게. 안 보인다.
자, 그래서 추적기까지
야, 이거 비씨 밀자. 그냥 비씨, 비씨 밀.
비씨 밀어.
이거 one way 꺼지면 밀게 우리. 야, 추적기
까지 들어갔을 때 결국에 그럼 보호가 얼마나 시간을 끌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동일하게 네,
이러면 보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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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호가
보호 하나.
둘! 둘!
어, 자, 이러면 할 거 다 했습니다.
네. 나노스웜이 먼저 빠졌기 때문에 아마 끊어주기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언더 먹었는데.
각 보이면 쇼 보고.
설안 설안 설중 지금.
설중.
어, 고스다.
야, 트리 열게, 트리 열게.
나와.
트리 열게,
나와.
아, 죽었다고
십사 살짝.
나이스.
하나 더 언더. 헤븐 하나 헤븐 하나 올라갔다.
헤븐 하나 올라왔고.
돈다, 시트로 돈다.
왼쪽.
헤븐 하나. 야, 드롭에 바이퍼. 네온 위치 몰라.
드롭에 있어?
자,
총기 value 차이가 있네요.
남은 건 환입니다. 이걸 구칠이가 마무리.
에이컨 문 열려 있어.
웨이비거든요.
야, 이거 사이트 리테 하자. 그냥 오는 거 먹자. 얘네 개코 궁 있어서
묶여 있는 상황이라서
들어온다.
빠른 빠른 그거 하자. 빠른 맞아 그럼.
에이컨, 에이컨
없다.
에이컨으로 온다.
에이컨으로 왔어.
아, 확인.
어, 근데 이러면
살면 돼요. 살면 돼요.
네. 자, 뒤쪽으로 들어왔거든요.
피해망상의 연막. 덴모
상단부 위쪽.
아, 이 피해망상과 함께 연계되는 키. 오!
떨어지면서 구칠이 마무리.
이게 뭐?
위쪽.
아, 이 피해망상과 함께 연계되는 킥. 오!
오, 구칠아! 구칠아!
이게 뭐?
구칠이 세 명.
오, 구까지.
야, 이게 연막을 일부러 저렇게 쳐놓고 구칠이가 그 연막을 활용하는 플레이가 나.
집중 집중.
자, 어, 이거 풀고 있는 거 몰라요.
나이스.
네, 됐네요. 네.
근데 이거는
엇박자로 잔해를 한번 쥐고 가자는 생각인데 타이밍이 오?
타이밍이
스쳐갖고 어, 연기로 시간 벌고 뒤에서 땅땅땅
측면 가스 일단 하나.
가스비가 드립을 잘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 많이 나왔다.
아니, 갓데드. 봐주고 있거든요.
어, 타이밍이 어 타이밍이 아!
오!
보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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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거 더 큰 거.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러고 폭포 지겠다.
스파이크 설치됐고요.
피해망상도 들어오면서 빠졌기 때문에
아, 보호가 황금 럴커가 됐습니다.
아, 자, 덴모가 볼을 보내긴 했어요. 삼 대 이입니다.
자, 아이엠도 이거 각 보고 애매하면 접어야 됩니다.
이거 페인트탄으로 기역자 골목 지우면서 네, 메인 가리고 기역자 골목 페인트탄 던지고 나오는 거 빼먹고 올라간 거 어, 머리 맞고
메인은 가리고요.
머리 맞아요. 하나
하나 더 맞고 야!
이점
버니!
마지막 버니!
버니 덴모 콤보.
아, 침착했어요.
아, 이러면 셰르파는 머리가 많이 아프겠는데요.
나 오른쪽
결국 그래서 다시 한번 그냥 리프레시 했죠.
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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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다.
네, A 가다가 얼마나 되겠는데요?
하나 더.
개미장식?
야, 피해망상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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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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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Chill guys, chill guys, chill.
어, 스모크 쳐놨어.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좋아.
어, 사운드 빠진 척 빠진 척 빠진 척.
어, 근데 이거 잠깐만요. 앞쪽에 어그로가 많이 끌려서 가스비가?
여기까지?
가스비가!
여기까지!
가스비가!
가스비!
이러면 웨이비 빨리 뛰어나와야 되겠네요. 시간이 생각해야 돼. 이십 초예요, 이십 초.
네.
아하!
네, 이러면 시간이 안 될 가능성이 높죠. 그냥 질러야 돼요, 무조건.
십사 초 남았습니다.
네, 가, 가는 거밖에 없어요.
가디언? 먼치킨의 스킨?
아, 에피나가 마무리. 자, 보호가 에피나를 잡으면서 무결점이 나왔습니다.
봉쇄 북한?
아, 저 체력으로. 자, 근데 이게 이쪽에 대한 정보는 없어서.
어, 나왔어요.
어, 봤어요, 봤어요.
있다 앞에.
아, 보호 가겠는데요.
방 가도 돼, 방 가도 돼, 방 가도 돼.
자, 궁 태워서 그냥
개코 A공, 개코 A공.
셰르파도 그냥 요동
미리 써놨다, 얘들아.
얘들아, 나, 나 혼자 메인 갈게. 나 나 완전 천천히 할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어, 에피나!
네.
하나 더.
시간 끌죠, 시간 끌죠. 어?
자, 가스 일단 또 킬 뚫었는데
봉쇄도 깼어요.
어, 덴모도 위험해요.
어, 네, 구칠이.
커버.
야.
와우.
이거는 양각도 양각골. 설치가 일단 캔슬이 돼서 시간이 되겠는데요. 황혼 찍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원형 뛰어. 얘 맞았다, 맞았다. 꼬리 못 들어.
그냥 냈다 뛰어라.
위치도 찍었고요.
나무 쪽으로 빠졌는데 어디가 다 있어요 지금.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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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모크 치고.
뒤에서 잡아라.
나오는 거 봐줄게. 눌러봐.
아, 나오는 게 이렇게 많아요.
잘했어 얘들아. 육 대 육이야.
음, good job good job.
그래 우리 공격 잘해.
아이엠이 굉장히 잘했고.
가보자.
<laughs> 아, 포페페 스모크 네이드 <laughs> 찍혔어. 아, 마지막에 리콘 찍히는 게 진짜 개불쌍하네 이거는.
로터스 공격 맵이야.
피스톨 라운드 시작합니다.
그래서 개코가 북뜨기보다는 그냥 자네를 한번 어떻게 밀어보. 어 귀체.
어, 어 이거.
찍혔어요.
오, 구칠아. 야, 세긴 세 확실히.
아니 귀체에 너무 많은 정보를 얻어내서.
그렇지. 야, 귀체 지린다.
자, 이렇게 되면 H진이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빠르게 잘 들어갔는데요. 계단, 계단도 잘 잡고 있고.
덴모야, 너가 너가 개인적으로 무결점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잘 잡았죠.
체력이 없다 보니까 약간 미끼가 되겠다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나이스.
앞쪽으로.
아, 이거 죽어도 돼.
하지만 가스미가 두 명을 잘라내고요.
죽여 그냥.
와!
와. 야, 오늘 이분.
거기다가 아울로바이가.
야, 야 서로 양보를 안 해. 세르파도 지금 두 번 졌잖아.
그래서 버니가
근데도 싸워 그냥. 어, 근데 그냥 싸워.
게 있다면 한 방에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아, 여기 무슨 데스매치.
아이!
오늘 생각보다 너무 빨리 갔고.
자, 근데 귀체에 찍혔어요.
아!
찍혔어요!
엠보! 피해망상도 있어요.
피해망상.
아, 이거 맞고 이거 망공 연막 안쪽에서 이거 아, 와!
어깨 팍! 뱀보가 네 명을 보냅니다.
자, 그래도 그, 그 와중에 예, 머리는 차갑습니다. 최대한 챙길 수
있겠네요. 에이스 유튜브 썸네일은 날아갔습니다.
날아갔습니다.
얘네 앞에 안
레온 하나야. 어, 레온 하나야.
법치기 조심. 이거 개코뺑 깰 사람.
제가 깨드렸었던 아이임이었고.
나 구슬 먹을게.
위치는 계단 쪽에.
나 터치해볼게 한번. 터치해볼게.
개코뺑 개코뺑 법칙이었다 얘들아.
오케이.
어, 하긴 이거 A 올리자. A 버니가
A, A, A,
스테어 하나.
A 문 열어줘.
삼 초 뒤에. 삼 초 뒤에 heaven smoke.
나 파이트 파나 가능?
파이트 파나 해줘.
뒤치기 내가 볼게. 붙이라 들어가.
야 백스 치운 거 몰라.
그냥 한번 찍어보죠. 상단부.
나 여기서
뭐
덴모야 들어가. 덴모야 들어가.
나, 나 팔아들어야 돼. 팔아들어야 돼. 헤븐 팔아도 가능해. 헤븐 팔아도 가능해.
헤븐 둘.
중 언더 지글 중.
나 빠짐.
오케이.
바로 온다. 아, 막을 수
사이트 나 혼자 할게.
언더 형이 하는 거야. 오케이.
백사.
한번 찾고.
끌당했어. 나 끌당했어. 살아봐. 이겼다 이거. 시간 때문에 이겼다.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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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언더 들어간다 들어간다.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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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자, 근데 계단에서 세 명 피킹.
라스트.
살았어.
라스트 들어가
under.
오이.
이게 내가 보기에는 C 리테인 것 같아. 더 걸어 가자. 더 걸어서.
야 이거 C 앞, 앞에 나 그냥 걸어서 끝까지 해볼게.
오케이. 그러면 나 별 안 칠게. 더 컨택으로 해. 별 안
이거는 사운드 자제해주시고.
기다려. 이러면 대기 smoke 간다.
Retake다, retake다.
오! 어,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잘 뺐어요, 잘 뺐어요.
아, 다스비가 덮어졌고.
황혼까지 일단 눌렀고요.
그냥 봉쇄 찍고 가면 됩니다.
어, 근데 그걸 알고 따라가서 따라가서 봉쇄는 무슨 봉쇄냐?
가요. 가요. 자, 복도 쪽까지 일단은 나왔습니다. 에피나.
에피나가!
아, 근데 보호가 이겼고! 하지만 폭포 쪽에서 갓데드가 승리.
그래도 일단 봉쇄는 박을 수 있는데 틈이 남아있거든요.
네.
나 한번 비빌게. 나 한번.
활용하고 있는 IM.
오케이.
그리고 이게 언덕설이 아니다 보니까 사이트 한쪽에서 캐, 오, 오 남아요? 오, 갓데드 남아서? 와! 갓데드! 난 묶여도 할 건 다 했다. 일 대 삼인데요. 이거 경기 끝나겠는데요.
아,
만복이 하나.
체력이 너무 없어요.
자, IM 결국 십삼 대 칠로 디사이더 로터스를 잡습니다.
야, 정말.